이게 아름다운 풍경을 어, 제대로 못 보고 왔습니다. 왜냐면은 너무 늦, 너무 늦었기 때문에 사실은 뭐 숙소부터 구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어서 사실 점심도 못 먹고 어제 개고생하면서 이제 여기 어, 매오박에 도착했기 때문에 어, 이따가 또 뭐 또 다른 여행 보고 또 가보자 그기는 곤란하고 해서 제 혼자서 그냥, 아이고 근데 이거 안개 너무 껴가 안 보이겠다 이쁜 게. 아이고 가, 가나 안 하겠다. 안 가지 말아야 되겠다. 너무 이쁜 곳이 있어서 촬영을 하러 지금 가고 있는데, 아이고 이거 안개가 너무 많이 껴서 사실 이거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요, 요 가까운 곳에만 잠깐 갔다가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저께 찍은 걸로 걸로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무지 이쁜데 여기. 그래서 여기 이것만 보러 한번 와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는 아, 아 이게 안개가 너무 껴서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가도 안 보입니다. 내려가야 되겠다. 아이고 내려가자. 내려가자. 저기 가서 내려 돌려서 가자. 아, 또 저기, 아우 너무 이뻤는데 한번 보면 좋은데 안개 껴가지고 가나 마나네 진짜. 여기서 돌려서 내려가지 뭐. 진짜. 매오백, 매오박 시내입니다. 크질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크진 않은데, 지금 제가 내려왔는 여길로 내려오면은 어 여기로, 아, 가면, 여길로 내려오는 게 여길로 가면 어, 어, 뭐라, 이런 지명 모르겠는데 유, 유람선 타는 곳이에요. 잠깐 비 온다. 자, 아침에 어제, 어저께 샀던 비옷이 뭐 이게 그냥 일회용 비옷하고 뭐 별로 다를 것도 없어요. 그래서 그 뭐 한번 입고 버리고 오늘 아래 위로 따로 되어 있는 거 사러 왔어요. 따로.
응.
그래서 어, 비옷을 사고 음료수하고 과자 몇 개 사서 어, 장바구니 놓으려고 사고 삽니다.
아니. 우리 드라이기 꺼놓고 나왔나?
야, 큐알코드로 계산하는구나.
어. 한국도 그래. 요즘, 요즘 큐알코드 결제하는 마. 한국은 삼성페이 이런 게 되니까 그냥 띵띵 되잖아.
어, 와우. <laughs> 캄보디아도 이걸 하더라고. 계산해라.
나한테 있나?
그럼 네가, 네가 줬잖아.
이건 공금이잖아.
공금으로 사야지, 뭐.
아, 같이 먹을 거니까?
그럼.
이십오.
그리고, 그리고 공금으로 사도 되는 게 우리, 우리 개인 거여도 우리는 저 자는 걸 계속 같이 사잖아.
응.
돈은, 돈은 똑같이 내면서.
그래서?
그지? 내가 남 손해보기는 안 해. 아이씨, 우유 산다는 게 잊어버렸다, 씨. 어? 우유 산다는 게.
물어봐.
응?
비나밀크.
이, 이 사람 왜 그렇게 몰라. 비, 비, 비나밀크 있으면 좋은데, 씨.
비나밀크. 비나밀크. 없어요?
이 비나미,
비나.
비나 아니야, 이게.
À, không biết nói kiểu gì nữa.
어.
이거, 이거, 이거 한 개 살까?
Đây, hai ba bảy nghìn.
네?
삼십칠, 삼십삼만 칠천 동에 있는, 삼천칠백 동,
Ba bảy nghìn nữa. Đây, này. Này nhé.
어, 이거 이렇게 비싸, 밀크가?
Bà Nhan ơi,
삼만 칠천 동이야.
어.
Hả?
십이, 오.
Các lấy đi, bà có lấy hết được hết đâu. Đó. ba mươi bảy nghìn. Ừ, đấy, ba mươi bảy.
그렇대. 가자.
됐어. 너 넣어줘. 이건 내가 들게. 그건 니들어. 그거 들어. 다 사버렸네, 가까운 데서. 가까운 데 다 사버렸어요. 여, 여기 어디라 그랬지?
어?
여기 어디라 그랬지?
여기 매박.
매호박.
어, 매박.
매호박. 아, 거기 한번 더 가보고 가면 좋은데.
어디?
어제 거기 말이야.
아, 못 가나?
아, 가, 가보고 가자, 그니까.
응.
그, 좀 사진 좀 남겨놓고 가는 게 좋지. 그거 진짜 이쁘잖아, 그지?
어.
이거 똑바로 올라가면 되는데, 우리. 네, 오늘은 환전을 하러 들어왔습니다. 매호박이라서 나는 저게. 유에스 달러가, 뭐야, 오십일?
요거?
어, 알아볼 수가 없네. 어, 케이알더블유가 지금 코리아 저거잖아. 이것도 되네.
한국? 아니? 어디 케이알?
있잖아.
아, 사우스코리아. 이거 맞네.
되네. 그, 그, 뭐야. 그런데, 아, 좋아요. 아, 일단 하긴 더 큰 거지.
왜 이리 느려 빨리빨리 하지. 아, 아, 한 시간 오십다. 아까 너무 많이 말렸나 보다. 국수 올라가서 다시 못하겠다. 매호박을 떠납니다. 근데 비가 계속 오고 있어가지고 어 이게 비도 오고 저 앞에 안개, 안개도 너무 많이 껴서 이 경치를 제대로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못 볼 것 같아요. 근데 산, 산에, 그 산에 보면은 전부 바위 틈에 옥수수를 저 위에까지 다 심어놔서 옥수수를 전부 옥수수입니다. 근데 경사가, 경사가 굉장합니다. 그냥 뭐 서서 올라가기도 힘든 곳인데 그런 곳에 옥수수를 다 심어놨어 저렇게. 나이스! 이런 경치는 좋은데 좀 비가 안 왔으면 좋겠네. 아이고, 날 잘못 잡혔네. 좀 다시 가야 되겠다.
어.
예, 예, 예,
어. 어, 집에 갈래.
예, 예.
<laughs>
아가씨,
예.
This is 여행.
아니, 모험, tra, travel 아니야. 이거 explore야.
왜 그러십니까?
아니, 맞잖아. 이거 어디 가서 travel이야. 이거 explore야.
야, 비싼 여행이야, 너.
Explore.
아니, 아니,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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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찍고 있어. 열여덟, 열여덟. 왜? 뭐? 짜증나게 하지 마. 뭐? 짜증나게 하지 마. 짜증나게 하지 마. 산을 올라갈 수 있나?
오토바이 그 힘 좋으면 올라가지.
오토바이면 올라간다고? 어, 내 셀카 찍. 강이라며. 발전 가졌지? 야, 차라리 계단을 만들어라. 걸어다니기. 나도 이런 길 못 타고 다녀. 힘들어 지금. 어, 코어 근육이 얼마나 땡기는지 알아? 있는 거 없는 거 다 땡겨서 쓰고 있어 지금. 뭐요? 나 trouble. 아, 밑에 트러블이지. 트러블 아니고 트러블 맞지? 어? 그래, trouble.
No trouble, trouble.
Trouble. It's not trouble.
내 얘기했지? 이건 여행이 아니야. 이건 탐험이야.
아이고, 너는 이렇게 할 수 있나 봐라, 아빠하고 아니면은 못하지.
혼자 갈게.
갈래 진짜.
나 혼자?
어.
나쁘지 않아. 나 고프로 하나만 손에 쥐어줘봐. 잘 찍어올게. 뭐라고? 아니야, 아니야. 나 오토바이도 면허 따고 하나 빌려야지. 이게 뭐야?
어, 씨, 쉣, 쉣, 쉣. 아. 이래라든지 이래라든지.
가는 거 보면 되지. 여기다 대놓고 셔틀이나 그런 게 있는 게 아니야?
아, 셔틀로 가는 거다, 그러면.
어, 그런가 봐.
그지?
파, 티켓이랑 파킹이 이쪽이네.
오.
아, 미친.
새끼야, 추월은 오른쪽이, 왼쪽이지, 이 새끼가. 이 새끼.
어휴, 진흙이다. 아씨, 진흙이다. 어, 맞네. 티켓 카운터가 여기네.
아, 그럼 커피를 마시고 가자.
어.
어, 누구야?
모르는